자, 우선 애니메이트랑 에리오스 샵에서 산 굿즈들이 도착했어요. 우선 에리오스 샵부터. 이게 아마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이제 웨딩 아크릴 주니어. 너무 귀여워. 이게 2년 전에 나왔던 이벤트인데 <laughs> 이걸 이제서야 아크릴로 내는 공식이 약간 좀 그렇긴 하지만 우선 내준 거에 감사. 주니어랑 키스, 그리고 디노. 페이스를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제가 페이스가 최차에도 아니고 좀 비싸갖고 아크릴이 그래서 그냥 3명만 샀어요. 이렇게 디노, 키스, 주니어 3명을 샀고, 그 다음 마호야쿠 4.5주년 기념으로 이제 애니메이트에서 예약을 했었거든요. 딱 무료 배송하려고 8,800엔 맞춰서 샀어요. 오씨, 포스트 그을 뻔했어. 이때는 제가 좀 캔배지에 미쳐갖고 캔배지를 좀 여러 개를 샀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솔직히 마호파2 카인이 너무 잘생겼잖아. 일러가 안 그래도 이미 멜칼에서 풀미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10,000원 넘어가던데. 저는 카인의 마호파 1, 2 일러 둘 다 좋아해갖고 둘 다. 어? 잠깐만. 잠깐만. 애니메이트 카드 특전인데, 아, 제가, 아니, 서쪽이야 나왔네? 잠깐만. 잠깐만. 서쪽이랑 동쪽이네. 아, 북쪽도 있는데? 여튼 얼떨결에 봐버리긴 했는데 서쪽을 올클했습니다. 근데 서쪽도 좋아해갖고 무르랑 클로에 샤일록. 근데 이거 2 샤일록이 별로 내 취향이 아니야. 일로가 뭐야? 어? 네, 무르는 잘 나왔는데 우선 라스티카 어디 갔죠? 네로. 아, 히스다. 히스. 히스, 시노, 파우스트? 어? 뭐지? 브래들리? 라스티카 안 나왔는데? 조금 그런데? 아니, 이거 왜 카인이 안 나와주지? 나 또 교환해야 되나? 아니, 한국에서 이거 산 사람 없을 것 같다고. 근데
모토아이보가 나왔네요. 모토아이보, 동주종, 애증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근데 좀 그렇다. 슬프네.
그리고 카인 포스터를 샀는데 이게 랜덤도 아니고 가격도 나름 괜찮아갖고 이거 여러 장을 샀어야 했는데 왜 한 장만 샀을까? 이렇게 A4 사이즈 카인 마호파2 포스터입니다. 그리고 이거 아크릴 판넬. 이거 진짜 비싸거든요? 16,800원인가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예뻐 샀어. 마호파 1이랑 같이 놔두려고. 아크릴 판넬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랜깡 캔버스를 21개를 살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15개만 샀어요.
와, 근데 봉투가 핑크야. 여기에 카인이 나와줘야 되겠지? 솔직히 저번에 악몽이 떠오르지만 카인이 나와줘야 돼요.
좀 그렇긴 한데 전 카인이 목표입니다. 카인 아니면 무르도 조금 이쁘게 나와서 갖고 싶긴 한데 솔직히 카인 빼고 다 잘 나온 게 없어요. 그냥 약간 내 취향이 없어. 카인 빼고. 카인 제일 내 취향이야. 이번 힐러가.
누구야? 어? 아, 스노우. 스노우 귀여워요. 스노우 북쪽 나오려나? 아, 오웬도 조금 잘 나오긴 했는데. 샤일록. 이렇게. 랜덤이 나오다 완전. 잠깐만. 근데 우선 채가 나왔어요. 샤일록. 근데 이거 또 얼굴만 보면 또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어쨌든 샤일록. 카이나 안 나올 거니? 라스티카 맞아. 이거 라스티카 잘 나왔는데 카드로 안 나왔어 아까. 카인. 화이트. 스노우랑 화이트 둘 다 나와줬고요. 아니, 카인 중복만 아니면 돼. 근데 사실. 오웬이다. 이야, 오웬. 오웬 잘 나와서 갖고 싶었는데. 오엔. 오웬. 저 채가 두 명이 나와줬어요 지금. 다섯 번째. 히스클리프. 둘이 각도가 똑같네요. 여섯 개, 일곱. 이거 파우스트 같은데 잘못 뜯었다. 설마 중앙이 또 안, 레녹스였구나. 중앙이 안 나오진 않겠지? 그러지 마라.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클로에. 아, 근데 클로에 진짜 잘 나왔다. 이쁜데? 아, 안 나와주진 않겠죠? 아서. 맞아. 아서도 좀 귀여워. 나와줘야지. 카이나. 이제 중앙이다. 어? 아, 루틸 예쁘다. 루틸? 잠깐만. 카인 나와줘야 돼. 제발. 으앙, 피가로. 피가로예요. 교환이 될까? 아니, 산 사람이 없을 거라고, 근데. 아,
남쪽? 하나, 둘, 셋, 남, 동. 헉? 동 왜 얘밖에 없냐? 동, 서쪽, 무릎 빼고 다 나오네.
이거 중앙 나와야 돼, 중앙. 제발. 제발. 에? 중복? 화이트 나왔어요? 중복? 아니, 카인이 안 나와? 진짜? 아니, 저기요. 피가로 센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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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클로에. 저기요? 아니. 나 이렇게 채를 못 잡아? 아니, 카인아. 너 한 번을 못 보니 어떡해. 어떡해. 여기서도 안 나오고. 아, 이게 뭐죠?
아니 중복이 이렇게 심할 일이야? 오즈도 안 났고 무르도 안 났잖아. 이거 뭐야. 마음이 아프네요. 또 메루카리를 뒤져야겠네. 에휴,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이, 나 더 이상 랜깡 하지 않을 거야. 진짜. 진짜 하지 않을 거야. 오늘 수확물은 이거밖에 없어. 진짜. 아, 짜증나. 네, 우선 여기서 컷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예약했던 택배들이 왔고요. 이게 아마 2월 달에 애니메이트에서 예약했던 것 같은데 아이나나 만주랑 에리오스 파페라 누이거든요. 근데 아이나나 만주가 5월 발매였는데 6월로 미뤄졌어. 파페라 누이. 와, 이게 5세였나? 6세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직구 걸릴까 싶었는데 이게 6세 이상이야. 직구 규제가 한 달 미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다행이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애기들 그려져 있어요. 웨스트랑 이번에 니코랑 세이지? 이웃 페어가 같은 박스여갖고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샀죠. 이게 이렇게 들어있어. 이게 컴플리트 박스가 아닐 수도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그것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제발. 첫 번째. 키스다. 이렇게 키스. <laughs> 잠깐만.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지? 완전 귀여운데? 실물? 키스는 제 겁니다. 이렇게. 두 번째. 세이지. 이렇게 어머, 세이지. 뭘 먹고 있니?
어쨌든 이렇게 세이지 귀엽다. <laughs> 아니 로빈스가 처음 나온 누이예요 이게. 치비구름이 왜 안 내주냐고. 에리오스가 치비구름이 첫 번째로 이렇게 내준 애들인데 항상 잘 냈으면서 어른들의 사정으로 인해 <laughs> 안 내주는 거겠죠? <laughs> 에리오스 메이저 돼야 되는데 진짜.
다음 세 번째. 이거 차례대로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일자로 쭉 이렇게 섹터별로 있는 것 같아. 디노. 디노 귀여워. 이 히어로복 디노가 되게 귀엽거든요. 이 늑대 귀여워. 이 세 갈래도 잘 표현돼 있어서 귀엽다. 옆에 있는 거? 페이스다. 페이스. <laughs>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냐? 이건 소분해갖고 다시 넣어야 돼. 아키라. 아키라. <laughs> 아, 귀여워. 아, 진짜 뚱땡이. 귀여운데? 지금 제 최애가 안 나왔거든요. 니코랑 주니어? 안 나오진 않겠지? 누구야? 아, 주니어다, 주니어. 저의 아기입니다. 아, 좀 얼룩이 묻었는데? 아, 귀여워. 이 맨날 이렇게 인상 짓고 있는 게 정말 귀여워요, 주니어. 오스카. <laughs> 아, 오스카 진짜 찐빵 같다. 만두 같은데? 아마 브레드가 나오지 않을까, 여기서? 아닌가? 아, 브레드다. 네.
<laughs> 웃겨. 다음은 이제 둘 다 제게 될 겁니다. 이 아이들.
윌의 소분이 안 됐어.
아, 니코다. 바보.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니, 바보야?
이제 예절샷 찍을 수 있다, 니코. 아, 멜칼에서 실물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언제 오나 했다. 이리 와.
키리코. 윌. 귀여운데? 확실히 입이 있는 애들이 더 귀엽네. 니코는 입이 없어요. 약간 이누마키 느낌이어서 입이 없어. 어쨌든 저의 귀여운 손가락들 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배송 보내야겠다. 근데 이거 너무 꽉 껴, 손가락이. 응. 안녕. 이거 특전 너무 잘 보이는 거 아니야? 어쨌든 이거 무빅에서 4월달인가? 아마 이거 릴리즈하기 한 달 전에 무빅에서 예약을 받았었거든요. 그때 샀던 애들. 이게 카프카랑 나기.
제가 카프카는 그때 그냥 얼굴만 보고 좋아했어갖고 지금 이건 양도를 했고요. 그때 제가 원래 아쿠타를 사려고 했었는데 아쿠타가 이게 수량이 별로 없었던지 모르겠지만 아니 1초 만에 품절됐어요, 무빅에서. 그래갖고 전 나기만 이렇게. 근데 얘 또 약간 무빅이 중복 선택이 안 되더라. 내가 약간 좀 멘탈이 나갔어갖고 품절 너무 빨리 되니까 멘탈이 너무 나갔어갖고 잘 확인을 못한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래갖고 나기 한 개밖에 없어 지금. 아마 지금 애니메이트에서 3차 재판을 하고 있어서 풀미도 내려가지 않을까 싶어요.
응. 아니, 아크릴 왜 이렇게 커 근데? 아니, 이게 얼마나 크냐면요. 3주년 아크릴을 여기 놔두면 이만하거든요. 에리오스 3주년 아크릴이 좀 큰 편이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커. 아니, 미쳤냐고. 특전 아무래도 낮 점심조 애들이 나온 것 같아요. 저녁조? 아니, 도메키 쿠그리스. 아니, 저녁 스토리 읽었는데 재밌어.
타오, 키노우치 타오, 뭐야, 나치야키 치히로, 아, 세 장밖에 없구나. 아니, 라이토 씨. 저는 라이토가 제일 좋거든요? <laughs> 라이토 안 나왔어. 이거 뭐야? 타오도 좀 잘생겨갖고 호감이 될지도?
안 나올 줄 알았어. 나 이런 거에 운이 없거든요. 채 못 뽑아 이거. 그리고 코리스토에 샀던 거. 이거 그냥 그 예전에 진짜 예전에 사왔던 거거든요. 이거. 브레마이도 추가됐어. 브레마이 진짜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약간 카인이 뭔가 빠르게 품절될 것 같아서 그냥 사재꼈거든요. 배송비 7,000원 내고. 근데 샤일록이 품절이더라고. 잘 산 것 같아. 여튼 이렇게 카인 월화요이담 카인입니다. 근데 월화요이담에 카인 분량이 없어. 웃긴 건 올해는 더 없어. 얘는 그냥 나오지도 않아. 언급만 되는 거야. 대사 하나 없어. 근데 은근 인기 많더라고요. 왜냐면 1미호 3미호잖아. <laughs> 귀여워.
그리고 샤일록, 이거 SR이었지 이벤트에. 이거 이벤트 SR이었던 샤일록 진짜 예쁘거든요. 일러도 예쁘고 그 라투니가 귀가 쩡긋거리는 게 진짜 귀여워. 얘는 4미호야. 이게 많이 산 애들일수록 꼬리 수가 크거든요. 많거든요. <laughs> 샤일록이 제일 나이가 많으니까.
이거 너무 귀엽잖아. 바로 품절됐더라고. 이렇게 샀습니다. 별게 없어. 저녁조 좋거든. 노래가 진짜 좋아요, 얘네. EX 이모인가? 그거 진짜 좋거든요. 재수 아이돌은 참 좋아. 이건 뜯어봐야겠다.
네타로 아크릴 살까 말까 진짜 고민했는데 결국 안 샀거든? 아, 너무 후회된다. 스토리를 읽으니까 네타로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호리에 슌이야, 성우가. 호리에 슌은 에리오스, <laughs> 안 궁금하시겠지만 호리에 슌은 에리오스에서 여친구 성우입니다. 니코. 니코 성우예요. 목소리 너무 달라갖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또 브레마이에서도 호리에 슌이 나와요. 되게 다정한 목소리로. 또 네타로랑 달라갖고 또 보는 즐기는 맛이 있어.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유즈르라는 캐릭터를 맡았는데 그거는 약간 좀 니코 목소리랑 비슷해요. 니코에서 약간 세이지를 부르는 니코 느낌? 진짜 금원씨 죄송합니다.
완전 맑아졌어. 다음엔 아마 니코 굿즈랑 나기 굿즈 겁나 많이 샀을 거야. 바이. 요건 아마 얼마 전에 에리오스 전시회가 열렸었거든요. 그때 팔았던 굿즈입니다. 저는 못 갔어갖고 대리구매를 맡겼거든요. 이런 식으로.
에리오스가 이번에 전시회를 열면서 같이 애니카페도 열었거든요. 그래서 굿즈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왜 갑자기 굿즈를 이렇게 많이 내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동시에 또 4차 하코 이벤트까지 아크릴을 냈거든요. 막 누이도 내고. 근데 치비구름은 대체 언제 내줄 생각인지.
아, 근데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 아크릴 이거? 왜 이렇게 커?
저는 이거 두 개를 대리구매 맡겼고 사실 향수도 살까 고민했는데 향수가 알러지가 있나 봐요. 그래서 너무 고민이 돼갖고 그냥 안 샀긴 했는데 나중에 통판하면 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뭐 사겠죠. 그거랑 반지도 나왔어요. 반지도 그걸 쓸까라는 생각에 안 사긴 했는데 뭐 나중에 통판할 때 사겠죠.
이건 이번에 전시회 아크릴. 이게 첫 번째 생일 일러예요, 니코가. 니코는 신캐여서 엄청 커. 근데 왜 이렇게 커? 제가 이 일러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거 회수 일러여갖고 사실 캔배지로도 나왔어요. 근데 진짜 매물이 안 돌아요. 매물이 안 돌아서 그냥 이거 라미카로 나왔거든요. 라미네이트 카드. 그걸로 이타백을 만들까 생각 중이에요. 열심히 매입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아크릴 스탠드. 로빈스 애들만 나왔고요. 다른 애들은 이미 한 2년 전에 나왔었습니다. 홀리데이 아크릴 사복이에요. 왜 이렇게 바보 같냐고. 니코는 항상 이렇게 묘한 표정을 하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 Good. 아, 너무 예뻐.